매년 삼십조 원, 우리 정부가 비영리 섹터에 쏟아붓는 보조금 규모입니다. 그리고 커다란 물음표가 떠오릅니다. 도대체 어떻게 해야 투명한 비영리 생태계를 만들 수 있을까요? 해답은 생각보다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금융시장의 신용평가 제도 말이죠. 금융기관 등 대형 투자자들은 큰 돈을 걸기에 앞서 객관적 제삼자 평가가 필요했습니다. 비영리 평가 제도도 똑같습니다. 소액 기부자의 착한 마음만으로는 한계가 뚜렷합니다. 대기업 씨에스알팀, 금융기관 사회공헌팀, 그리고 사랑의 열매 운영 주체인 공동모금회. 이들이 후원하는 거액의 기부금이 신뢰할 만한 비영리 단체에게 흘러가는지에 대한 사전검증이 제도 발전의 엔진이 됩니다. 반드시 그런 것은 아니지만 소액 기부자는 감정에 이끌려 기부합니다. 불쌍한 아이들 한마디에 마음이 움직이죠. 하지만 재무제표나 거버넌스 구조까지 들여다볼 시간과 전문성은 부족합니다. 반면 big donor는 철저한 실사를 진행합니다. 재무건전성, 지배구조, 사업 효과를 꼼꼼히 따집니다. 금융기관은 compliance 리스크 관점에서 잣대를 더욱 엄격하게 들이댑니다. 여기서 주목할 곳은 사회복지공동모금회입니다. 연 칠천사백억 원을 배분하는 국내 최대 기부 플레이어죠. 공동모금회의 한 번 선택이 수많은 비영리 단체의 생존을 좌우합니다. 이들이야말로 진짜 big donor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한국비영리조직평가원 KINE가 설립되어 거버넌스, 목적사업, 재정회계, 정보공개, 기존 재무중심 평가를 넘어 지배구조와 운영 투명성까지 살펴봅니다. 문제는 지금도 평가 참여가 완전 자발적이라는 점입니다. 불이익이 없으니 누가 굳이 까다로운 평가를 받겠습니까? 여기서 big donor의 전략적 선택이 절실해집니다. 시장의 인센티브를 움직여야 제도가 살아납니다. 가정해봅시다. 대기업들이 씨에스알 예산 칠십 퍼센트 이상을 KINE 평가를 받은 비영리 단체에 배분한다면, 금융기관들이 사회공헌 프로그램을 선정할 때 KINE 평가를 필수 조건으로 한다면, 공동모금회가 배분 심사에서 KINE 평가를 가점으로 반영한다면, 비영리 단체들이 서둘러 거버넌스 개선안을 도출하고 평가를 받기 위해 투명성을 높이고 회계를 깔끔하게 정리하게 될 것입니다. 이는 바로 신용평가 제도가 금융시장을 바꾼 방식과 동일한 메커니즘입니다. 법률에 의한 규제가 아닌 시장의 필요, 강제가 아닌 인센티브로 전체 시스템이 업그레이드 되는 거죠. 제도가 자리 잡으면 첫째, 투명성이 곧 경쟁력이 됩니다. 투명할수록 더 많은 지원을 받으니까요. 둘째, 국민 신뢰가 회복됩니다. 검증받은 단체에만 내 세금과 기부금이 간다는 확신이 생깁니다. 셋째, 건전한 비영리 생태계가 조성됩니다. 부실단체는 도태되고 우수단체가 크게 성장합니다. 넷째, 사회적 가치 창출이 극대화됩니다. 같은 돈으로 훨씬 큰 임팩트를 만들어냅니다. 미국의 비비비, 더블유지에이, 체리티 내비게이터, 필리핀의 피씨엔씨 등 해외 사례는 이미 이 길을 성공적으로 걸었습니다. 이제 KINE를 중심으로 한국도 글로벌 스탠다드에 맞는 생태계를 만들어갈 차례입니다. 변화는 이미 시작됐습니다. 중요한 건 누가 먼저 움직이느냐입니다. 여러분이 KINE 평가를 기부처 선정 기준으로 삼는 순간 대한민국 비영리 생태계 전체가 한 단계 도약합니다. 소액 기부자의 선한 의지만으론 한계가 있습니다. 하지만 big donor의 전략적 선택이 진짜 변화를 촉발할 수 있습니다. 투명하고 건전한 비영리 생태계, 국민이 신뢰하는 기부 문화, 더 큰 사회적 가치 창출, 이 모든 열쇠가 바로 big donor의 손에 쥐어져 있습니다. 정부가 새로운 법을 만들지 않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KINE에게 연락하세요. 대한민국 비영리 생태계의 새로운 미래를 함께 만들어갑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나라의 모든 엔피오, 엔지오의 건강을 위하여라는 미션으로 우리나라 비영리조직의 신뢰도 제고를 위해 노력하는 한국비영리조직평가원 KINE였습니다.
문의가 있을 때 화면에 표시된 메일 주소나 전화로
연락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